원 암 덤벨 로우 동작은요, 등을 자극시키는데 아주 효과적인 동작입니다. 특히나 그립에 따라서 내가 공략하는 등 근육의 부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 각도로 해주시는 것도 아주 효과적입니다. 그럼 동작 배워보겠습니다. 한쪽 손을 벤치에 두고 양쪽 다리를 편안하게 벌리고 한 손을 내려줍니다. 등의 긴장감 유지하면서 옆구리를 스치듯이 팔꿈치를 올려줍니다. 천천히 내려주고 호흡 내뱉으면서 위로 올리고 들이마시면서 떨어뜨리고 동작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